안녕하십니까, 박민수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알고는 계신데요, 잘못 이해한 분들이 많아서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금융재산 상속공제란 금융재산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상속세 낼 때 공제해준다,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뭐 맞는 말이긴 한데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약간씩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대해서 법률상 써있는 용어가 금융재산이 아니라 순금융재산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준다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저희가 알아야 될 거는 순금융재산이라는 게 뭔지와 이십 퍼센트에 대한 기준을 알아야 되는데, 먼저 간단하게 이십 퍼센트 먼저 알아보면 무조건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주냐? 그건 아닙니다. 이게 이제 이천만 원 이하는 그냥 전액을 공제해주는 거고요. 그러면 이제 일억까지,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억까지가 이천만 원이잖아요. 이십 퍼센트면. 근데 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를 맞는데 이천만 원 이하까지는 그냥 무조건 공제를 다 해줍니다. 그리고 일억 이상에서 십억까지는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맥스가 이억까지 되는 거고요. 십억을 넘어간다. 그러면 이 공제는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천까지는 무조건 공제, 그리고 그 이상은 이십 퍼센트에 대한 공제, 그리고 공제 한도는 이억이다. 이 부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이게 오해하신 분들이, 금융재산 많은 분들이 그냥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거고요. 이제 좀 복잡하긴 하지만 순금융재산가액이 뭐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순금융재산가액이라는 거는 금융재산에서 금융채무를 빼주는 겁니다. 이게 명심하셔야 될 게, 금융재산에 그냥 이십 퍼센트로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아니라 대출이나 이런 금융권에 있는 차입금은 빼고 나서 나머지에 대해 이십 퍼센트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재산이 오억 있는데 대출이 사억이다. 그러면 오억에 대한 이십 퍼센트를 해주는 게 아니라 오억에서 사억을 뻔, 뺀 일억에 대해서만 이십 퍼센트를 해준다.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러면 궁금한 게 금융재산이라는 게 뭐냐 궁금하시잖아요. 금융재산은 금융기관에 있는 재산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은행이나 뭐 보험사나 증권사에 있는 뭐 예적금, 뭐 주식 이런 것들에 대한 걸 말하는 거고요. 금융재산에 또 포함되는 게 비상장 주식, 비상장 주식도 포함되고, 그리고 회사가 그 금융기관을 통하지 않고 직접 발행한 회사채, 이것도 금융재산에 포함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 금융재산이 아닌 것으로 보는 게 있는데, 수표 있습니다. 수표. 자기앞 수표 갖고 있으면 이거 은행에서 발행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금융재산이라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는데, 자기앞 수표는 금융재산 공제가 되는 금융재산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대 주주가 갖고 있는 주식, 그러니까 최대 주주인 사람이 갖고 있는 비상장 주식이나 이런 주식은 금융재산에서 제외해야 됩니다. 요거 놓치시면은 이걸 다 재산으로 포함해서 계산하시면 나중에 오류가 나고요. 그리고 이제 빼주는 금융채무. 금융채무는 그냥 심플하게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만 금융채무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설명드린 걸 종합해보면 금융재산에서 앞에 말씀드린 금융재산에서 금융권에 있는 채무를 빼고 거기에 이십 퍼센트를 해준다. 이게 금융재산 상속공제고요. 한도가 있다. 이 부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좀 놓치기 쉬우신 게 그 상속재산을 계산하다 보면 사전증여한 게 있잖아요. 부모님이 뭐 상속인 같은 경우에는 십 년, 상속인이 아닌 경우에는 오 년인데 그 전에 금융기관에 있는 돈을 그냥 증여해 준 거예요. 형, 예금이나 이런 걸. 그러면 상속재산 계산할 때 합산되지 않습니까? 그럼 상속세 계산할 때 사전증여재산이 합산돼서 총 상속재산가액이 되는데 이게 이제 금융재산이다 보니까 합산된 금융재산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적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건 안 됩니다. 이게 법에 이제 나와 있는데 사전증여재산에 대해서 상속세 과세가액에 합산된 경우에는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적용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넣으시면 안 된다. 이걸 마지막으로 오늘 지금 설명드린 부분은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적용하셔야 된다. 물론 세금 계산을 이제 맡기시면 상속세 신고하는 분이 이걸 다 고려를 하죠. 근데 상속인들이 생각한 것과 갑자기 딴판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오해가 있어서 달라지기 때문에 맡겨서 계산하는 건 당연히 정확한 금액이 나오겠지만 이걸 생각 안 하고 예상해서 이제 상속세나 이런 거를 예상하고 있으면 생각과 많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, 고려되어야 한다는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